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구원을 보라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여주셨잖아요. 자그마치 10가지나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 어떤 게 있었죠? 바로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개구리들이 가득가득할 때도 있었고, 그리고 이가 막 가득가득한 적도 있었고요. 또 파리가 윙윙윙윙 정신없이 날아다닌 적도 있었잖아요. 또 돌림병이 싹 돌아서 가축들이 많이 죽은 적도 있었고, 그리고 악성 종기가 나서 막 몸을 벅벅벅벅 긁을 때도 있었잖아요. 또 하늘에서 우박이 막 떨어진대 거기다가 불까지 같이 떨어졌었어요. 어떻게 얼음이랑 불이 한꺼번에 다 떨어졌나 몰라요. 정말 신기한 일이었죠. 그리고 메뚜기가 가득가득 있어서 곡식들을 다 먹어치운 적도 있었고, 또 온 세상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가 제일 깜짝 놀랐던 마지막 10번째 재앙, 바로 장자의 죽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바로의 첫째 아들도 꼭 하고 죽고 말았어요. 이때 바로가 진짜 너무너무 놀라고, 헉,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까지 듣지 않았다니 그러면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나가! 당장 나가! 나가서 하나님 예배하러 당장 나가! 하면서 다 보내줬죠. 진짜 놀라운 일이 일어났네요. 어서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러 갑시다. 이젠 자유예요, 자유. 어머나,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진짜 놀랍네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만 하고 종으로 살다가 죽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니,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지다니 너무 기쁜 일이에요. 맞아요, 맞아. 우리 자녀들이 이제는 바로의 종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다니 정말 할렐루야. 아우, 여러분 이럴 때가 아니에요. 어서 나가요, 어서 나가. 바로의 마음이 바뀌기 전에 우리 어서 갑시다. 아, 그래요 여러분, 어서 가서 짐을 싸세요. 우리 다 출발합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애굽에서 나갈 거래요. 그리고 하나님이 백성이 되기로 결심한 다른 백성들도, 다른 족속들도 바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따라 나왔어요. 여러분 저도 따라갈래요. 아, 그래요. 어서 갑시다, 어서 갑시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자그마치 남자만 60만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바로 애굽을 빠져나갈 거래요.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가면 될까요? 어디에서 자고 어디에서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어머 어머 어머, 애굽을 나와보니까 진짜 신기한 게 많네요, 많아. 그런데 진짜 제일 신기한 건 바로 이 불기둥이에요. 아, 따뜻해. 녹는다 녹아. 모세 모세, 이게 뭐예요?
와, 우리 친구들 진짜 신기한 게 생겼네요. 바로 불기둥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이 밤에, 추운 밤에 우리가 밖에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불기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와, 진짜 살살 녹네, 살살 녹아. 아, 여기다가 옥수수도 구워 먹고 싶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런데 이 불기둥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우와, 신기하다, 신기해. 불기둥이 움직여요, 움직여. 맞아요. 이 불기둥이 움직이는 대로 여러분 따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불기둥이 딱 멈추면 하나님이 거기서 쉬라는 신호니까 거기서 텐트를 치시면 됩니다. 어우, 정말 하나님의 작품은 놀랍고도 신기하네요. 아, 하나님이 인도를 이렇게 해주시다니 너무 좋아요. 와, 우리 친구들 진짜 놀라운 일이네요. 이 불기둥이 난로도 되고 또 내비게이션도 되잖아요. 낮이 되었어요. 낮이 되니 또 신기한 일이 벌어졌네요. 우와, 이번에는 구름이 세로로 서 있네. 기둥이야, 기둥. 맞아요, 맞아. 여러분, 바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구름 기둥이에요. 어머머머, 하나님 너무 센스 만점이시네. 이번에는 스탠드형 에어컨 아니야. 아, 저 뒤에 있으니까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고 너무 좋다, 너무 좋아. 그런데 이번에도 구름 기둥이 인도해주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구름 기둥이 앞장서서 먼저 가고 계시니까 바로 이 뒤를 쫓아가시면 됩니다. 와, 우리 친구들 진짜 놀라운 일이네요. 구름 기둥이 나가면 그 길을 따라가면 되고, 구름 기둥이 딱 멈추면 또 이번에도 텐트를 치고 거기서 쉬면 되었어요. 와, 우리 친구들 낮과 밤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눈에 잘 보이게 인도해 주시니 사람들은 걱정할 게 없네요. 쭉 움직이던 구름 기둥이 바로 홍해 앞에서 딱 하고 멈췄어요. 우와, 구름 기둥이 멈췄다, 멈췄어. 와, 여기 섰나 봐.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바로 여기서 이제 텐트를 치시면 됩니다. 아니, 홍해바다 앞이라니 진짜 장관이네, 장관. 와, 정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곳은 너무 좋다. 아니, 바닷가 앞에서 하룻밤이라니 너무 낭만적이에요. 아우, 좋아요, 좋아. 여러분 이제 어서 쉽시다. 그래요, 쉬어요. 그런데 그 시간 바로는 어떻게 지내고 있었을까요? 여봐라, 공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네, 폐하, 아직 공사가 한참 남았습니다. 아니, 뭐라고? 이 게으른 것들, 내가 일을 빨리빨리 하라고 했지. 왜 이렇게 늦춰지고 있느냐? 폐하, 많은 노예들이 다 도망가 버려서 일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일을 빨리 하려고 해도 빨리 되지가 않네요.
아, 맞다, 맞아. 다 도망갔지. 이놈들 하나님 예배하러 간다고 다 가버리고. 아니, 그럼 그놈들은 지금 어디 있느냐? 소식통에 의하면 지금 홍해 바다 앞에 장막을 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이 딱 기회네. 앞은 바다니까 우리가 가서 딱 공격을 하면 도가내든 치지. 하하하하. 그러면 지금 가서 당장 다시 잡아오도록 해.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많은 군인들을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잡으러 간대요. 으아, 큰일이야, 큰일. 지금 바로가 우리를 잡으려고 군사들을 이끌고 몰려오고 있어. 괜히 나왔네, 괜히 나왔어. 그냥 바로의 종으로 살걸, 노예로 살걸. 괜히 자유롭게 살아보겠다고 나왔다가 여기서 죽겠네. 어떡하면 좋아, 너무 무서워. 그냥 노예라도 오래 살면 더 좋았을 텐데 여기서 죽겠네, 죽겠어. 여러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벌벌 떨지 마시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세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을 보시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모세, 보면 될 거 아니야. 너무 화내지 마. 볼게, 볼게. 그리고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바다 위로 딱 내밀면 바로 이 바다가 쫙 갈라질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모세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바다 위로 지팡이를 딱 내미니 바다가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우와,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와, 놀랍다, 놀라워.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해 주시네요. 우와, 구원이 이런 거구나. 하나님은 길이 없는 곳에서도 놀랍게 길을 내시네. 맞아요, 아빠. 전 오늘 제일 좋은 날이에요. 저 물고기 데려가고 싶어요. 안 된다, 안 돼. 빨리 뒤에 군인들이 따라오니까 어서 가야지, 어서 가자. 그래서 얼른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어요. 와, 할렐루야. 너무 좋아요. 할렐루야. 아, 여기 진짜 수족관 같네요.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바다 사이에 마른 땅을 뚜벅뚜벅 걸어서 바다를 지나갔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구원은 정말 놀랍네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지나가고 있을 때 바로 바로가 뒤에서 쫓아오고 있네요. 어서 가서 쟤네들 꽉 잡자고 잡아. 그때 모세가 다시 막대기를 바다 위로 딱 내밀었어요. 그랬더니 물이 다시 탁 닫히기 시작하네요. 우와, 살려줘, 살려줘!
와, 우리를 구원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맞아요. 바다를 다스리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바다 사이를 걷다니, 우와, 진짜 놀라운 일이었어요. 구름과 불기둥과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지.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은 진짜 놀랍고 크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만 따르기로 결심한 사람들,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심한 사람들은 이 홍해를 건넜어요. 뚜벅뚜벅 걸으면서 이젠 하나님만 따라 살 거예요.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면서 걸었다니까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고백하고 싶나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세요. 이제는 다른 모든 것은 나의 주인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세요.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따라 살 거예요. 이렇게 고백하고 싶나요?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바로 세례가 있거든요. 세례는 머리에다가 물을 뿌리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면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따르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그렇게 세례를 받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고백하고 싶다고요? 세례 받고 싶다고요? 그런데 기쁜 소식이 있어요. 이제는 어린이들도 세례를 받을 수 있대요. 세례 받고 싶은 친구들, 이제는 하나님만 따르기로 할 거예요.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고 싶은 친구들, 이렇게 결심하는 친구들은 목사님을 찾아가서 목사님, 저 세례 받고 싶어요. 세례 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리면 돼요. 앞으로 먼저 세례받을 친구들 미리미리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을 따라 살기로 결심한 거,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기로 결심한 거 정말 축하드려요. 우리 친구들, 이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만 예배하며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만 따라 살기로 결심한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